그런데 대부분 상대방의 어떤 나쁜 상황을 내가 100% 해결해 주겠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. 안녕하세요. 작가 글리쌤입니다. 여러분들이 살면서 꼭 걸러야 될 인간 유형, 자기만의 어떤 기준이 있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여러 가지 이제 인간 유형이 있지만 한 가지 유형을 꼽자면, 자, 여러분들의 어떤 상황을, 힘든 상황이라든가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있어요. 그걸 100% 해결해 주겠다는 사람은 믿고 걸으면 됩니다. 제가 채널의 댓글이나 그 메일로 오는 상담 내용을 보면 누구한테 사기 당했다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특히 최근에 취업 준비생인데 취업 사기까지 당한 분이 있어요. 얼마간의 어떤 비용을 발생을 하면 100% 어딘가에 취업을 할 수 있게끔 뭐 도와주겠다 이런 얘기들을 이제 믿고서 굉장히 손해를 보게 된 거죠. 직장 생활도 오랫동안 하고 사업도 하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거지만 내가 처한 어떤 상황, 힘든 상황이 있어요. 절박한 상황이 있어요. 자, 이럴 때 사람은 굉장히 판단력이 굉장히 흐려질 때가 있어요. 그런데 이런 거를 굉장히 비집고 들어와 가지고 그 상황을 내가 100% 해결해 주겠다, 아주 달콤한 이야기로 그 사람의 마음을 막 흔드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도움은 줄 수가 있어요, 당연히. 자, 그런데 90% 이상의 도움도 당연히 줄 수가 있지만 마지막 1%, 2% 그걸 해결하는 건 내 자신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. 반대로 얘기하면 누군가가 많이 힘들어해요. 그럼 그거에 대해서 내가 도움도 줄 수 있고 당연히 조언도 줄 수 있는데, 무조건적으로 내가 내 능력 이상의 어떤 100% 이상의 결과물을 가져다 주겠다 약속을 해요. 하다못해 그걸 가져다 주더라도 어떤 상대방의 자립심, 상대방이 스스로 뭔가 내 인생을 개척할 힘까지 뺏어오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. 내 모든 걸 걸어야 되고 뭔가 굉장히 절박한 상황인데 그 상황을 이용해 가지고 이득을 얻는 사람은 굉장히 흔하고 사라질 수가 없어요. 원룸에 사는데 그 보증금, 그게 내 전재산인데 그걸 가지고 또 사기치는, 요즘 코로나 사태 때도 자, 마스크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도 굉장히 있죠. 누군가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내가 이득을 보려는 사람들 항상 그 반대편에 있습니다. 내가 성인이기 때문에. 자, 내가 성인이고 나이가 많기 때문에 그 상황을 내가 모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어요. 내가 처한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시야가 흐려지면 이걸 노리는 사람들이 항상 있기 때문이에요. 우리가 어떤 도전을 하건 어떤 새로운 분야에 내가 공부를 한다든가 뭐 사업을 한다든가 무언가를 시작을 할 때 무조건 50% 이상은 내 지분이 담겨 있어야 돼요. 내 지분은 10%만 담겨 있고 90%를 누군가한테서 얻기만 하고 누군가한테서 어떤 결과물을 얻으려고만 하면 누군가한테 어떤 빌미를 주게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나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아주 좋은 사람 코스프레로 아주 달콤한 말로 위로로 그냥 다가오겠죠. 다가와가지고 어깨 도닥이는 척 하면서 자신의 이익을 취하는 인간 유형. 전세금 사기치는 사람들, 자기 집안 칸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. 취업 사기치는 사람들, 일 한번 제대로 해본 사람이 없어요. 누군가 100% 해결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걸 100% 해결해 준다고 한들 다음에 또 다른 상황이 나타나면 나 스스로 무언가 헤쳐나갈 면역력이 굉장히 작다는 겁니다. 100% 결과물을 내주겠다, 내 힘든 상황을 파고드는 사람들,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거고, 여러분들도 누군가의 문제를 100% 결과물을 내주고 해결해 준다기보다는 그 사람이 조금 더 나아질 수 있게끔, 90%에 더 다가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사람이 돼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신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 나한테 성큼성큼 다가와서 100% 결과물을 내주겠다 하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랄게요.